안녕하십니까. 강일홍 기자입니다. 아, 칠월 삼십일 강일홍의 오늘 연예 시작하겠습니다. 방탄소년단 라이브 앨범이 빌보드 차트 상위권에 진입했다는 얘기, 임영웅 지드래곤이 K팝 트로트, K팝 아이돌의 독보적인 인기를, 어, 인기 아이콘으로 올라섰다는 얘기, 그리고, 어, 조연 스타죠. 진선규가, 아, 사칭 피해 디엠에이로 접근해서, 어, 금전을 요구했다, 이런 얘기, 그리고 할리우드 소식, 아, 톰 크루즈가 스물일곱 살 연하 여배우와, 아, 열애를 인정한 이런 장면 목격이 되는데요. 이런 얘기들을 가지고 얘기해 보겠습니다. K-팝 한류의 자존심, 아, 방탄소년단 얘기 먼저 하겠습니다. 그룹 방탄소년단의 라이브 앨범이 빌보드 차트 상위권에 진입했다는 반가운 소식인데요. 어제 날짜로 미국 음악 전문 매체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 팔월 이일자 기준입니다. 방탄소년단의 라이브 앨범 Permission to Dance가, 아, Permission to Dance on Stage죠. 네, 메인 차트 빌보드 이백에 십 위로 진입했다는 소식입니다. 방탄소년단은 이 해당 차트 빌보드 이백에 그동안 십 위권 안에 든, 어, 앨범이 통산 여덟 개나 됩니다. 한국 가수로서는 당연히 신기록을 경신한 거고요. 이번 음반은 월드 앨범 일 위를 차지한 데 이어서 Top Album Sales와 Top Current Album 차트에서도 이 위를 각각 차지했습니다. 아, 수록곡들은, 어, World Digital Song Sales 일 위부터 십 위까지 싹쓸이했는데 그야말로 압도적인 존재감입니다. 어, 방탄소년단이 이제, 에, 군복무를 다 마치고 완전체로 이제 아직 활동은 아직, 어, 시작하지 않았지만 결합을 앞두고 있고요. 뭐 그래서 여러 가지 이유로, 어, 관심, 올 하반기부터 관심을, 어, 받게 마련, 어, 받게 돼 있는데, 일, 삼 위 상위권 기록을 보면 Permission to Dance 라이브가 일 위, On 라이브가 이 위, 불타오르네가 삼 위, 라이브 버전, 어, 라이브 버전의 음원이 해당 차트, 어, 빌보드 이백 차트에서 줄세기를 한 것은 방탄소년단이 최초의 기록이라고 합니다. 지드래곤과 임영웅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K-팝을 호령하는 최고 스타는 단연 임영웅과 지드, 지드래곤입니다. K-팝 아이돌과 K-팝 트로트 스타 중 나란히 일 위로 스타 one pick 쌍벽을 이뤘습니다.
뉴스통신사죠. 어, 국내 뉴스통신사가 몇 개 있는데 이 중, 어, 뉴스원, 뉴스원이 최근 이 주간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사진의 주인공들을 소개하는 스타원픽 K팝, 스타원픽 K트로트 순위 집계 결과입니다. 지드래곤, 어, 얘기를 먼저 하면, 어, 칠월 십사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집계된 K팝 아이돌 부문에서 지드래곤이 일 위. 지드래곤의 열기는 지금 어마어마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뜨겁죠. 작년에 컴백을 알린 지드래곤은 파워, Home Sweet Home, Too Bad 이런 곡들을 연달아 히트시키는 데 성공했습니다. 올해 월드 투어, 어, 위버맨시를 현재 진행 중인데 지난 봄이죠. 사월에, 어, 일산 킨텍스에서 공연을 가졌죠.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어, 주목을 받았습니다. 물론 국내에서 당연히, 어, 큰 공연장에서 모두 매진을 시켰고요. 지드래곤은 올해 시월 경주에서 열리는, 어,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어, 에이펙이죠. 정상회의 홍보대사로도 위촉됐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만큼 전 세계적으로 지드래곤에 대한, 어, 관심도가 높고 유명하기 때문에, 어, 이런 홍보대사로, 어, 위촉, 본인도 흔쾌히 홍보대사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아이돌 부문 이 위는, 음, 블랙핑크, 삼 위는 에스파, 사 위는 뉴진스, 오 위는 아이브 순입니다. 자, 임영웅 얘기해 보겠습니다. 임영웅은 스타원픽 K트로트 가수 부문에 부동의 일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어, 이제 팔월 다음 달이면 정규 이 집을 내고, 어, 컴백을 하죠. 어, 쉬울 줄 모르는 인기가 반영된 결과를 할 수 있는데 이십구일 정규 이 집 I'm Hero 발매도 있지만, 음, 또, 어, 방송 출연도, 어, 잡혀있죠. 어, 이십육일 날, 아, 성촌각 영웅, 그리고 삼십 일 날은 케이비에스 불후의 명곡이 삼십 날부터 이 주간 연속 단독 특집 편성됩니다. 정규 앨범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공개한 일 집 이후에 삼 년 만입니다. 올해 그래서, 어, 임영웅에 대한 그동안에, 어, 싱글이라든가, 어, 미니 앨범을 냈지만 정규 이 집을 올해 공개 삼 년 만에 냈기 때문에, 어, 임영웅에 대한 관심도가 어느 때보다 뜨거운, 어, 하반기가 되지 않을까, 어, 생각이 됩니다. 어, 스타 원픽 K트로트 가수 부문 이 위는, 어, 정동원, 삼 위는 장윤정, 그리고 사 위는 손태진, 오 위는 이찬원, 이런 순으로, 어, 마크가 됐습니다. 진선규 배우죠. 어, 사칭 피해, 얼굴이 알려지면 유명, 어, 유명해지고 알려지고 유명해지면 좋은 점도 많습니다만 또 그만큼 불편한 일도 많습니다. 연예인들이 어, 뜨기 전에는 얼굴만 알려지면은 모든 게 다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갖고 있지만 막상 뜨고 나면 이런 어, 하나하나 언행도 그렇고 움직임 하나하나에 굉장히 신경을 써야 됩니다. 더구나 아, 얼굴이 알려지면 누군가가 이 알려진 얼굴을 가지고 사진이라든가 이름을 도용해서 어, 사적으로 이익을 취하다 보면 결국은 사기 피해가 발생하는 일이 종종 있는데요. 에스엔에스가 활성화된 요즘에는 이렇게 이름이나 얼굴을 도용하는 가짜 사칭으로 어, 불이익을 주는 해당 배우는 당연히 이미지는 물론이고 또 팬들이 피-, 금전적 피해를 보면 그, 어, 불편함이 전부, 어, 해당 배우에 가기 때문에 이런 사칭 피해는 참, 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어, 진선규는 연극 배우로 연극 무대를 거쳐서 티비 드라마로 그리고 영화에서, 어, 조연 스타로 발돋움한 배우죠. 아무튼, 어, 지금은 진선규도 굉장히 유명세를 타고 있는 배우 중에 한 명인데 소속사 엘줄라이 엔터테인먼트가 어, 어, 이십팔 일 날 소셜 미디어를 통해서 진선규 사칭과 관련된 얘기를 알렸는데요. 에스엔에스 계정과 디엠, 다이렉트 메시지죠. 디엠으로, 어, 피해를, 어, 피해 사례를 제보받았다. 그래서 디엠으로 접근해서 금전을 요구하는 이런, 어, 피해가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어, 경고를 이제 했는데요. 진선규 에스엔에스 계정은 뭐 요즘은 다 누구나 에스엔에스를 연예인들이 하고 있으니까 에스엔에스 개인 계정 인스타그램 외에는, 어, 따로 운영하고 있는 게 없다고 분명히 밝혔고, 회사도 또 에스엔에스 계정과, 어, X 외에는 별다, 아, 별도로 뭐 디엠이라든가 이렇게, 어, 운영하고 있는 게 없다는 걸 분명히 했고요. 각별한 주의를, 피해 사회가 일어나지 않도록 주의를 부탁한다는 공지를 올렸는데, 뭐 지속적인 모니터링을 통해서 혹시라도 생길 수 있는 피해를, 어, 감시하고 또 이런 피해를, 어, 유발한, 어, 네티즌이 있다면 또 법적 조치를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진선규는 넷플릭스 시리즈 애마와 자백의 대가 공개를 조만간 앞두고 있습니다. 할리우드 스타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톰 크루즈, 할리우드 배우 중에서도 우리에게 유난히 많이 알려진 특급, 어, 스타이죠. 어, 톰 크루즈가 열애 소식은, 어, 전 세계적으로, 어, 국내 팬들은 물론이고 관심이 뜨거울 수밖에 없는 게, 톰 크루즈는 그동안 미미 로저스, 니콜 키드만, 그리고 케이티 홈즈와 세 차례 결혼을 어, 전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어, 스물일곱 살 아래 아나 데 아르마스와, 어, 열애 중인 내용은 어느 때보다 또 뜨겁게, 어, 와닿는 것 같습니다. 티엠제트, 미국의 유명 연예 매체죠. 티엠젯이 톰 크루즈와 여배우 아나 데 아르마스가 다정하게 손을 잡고, 어, 데이트하는 모습이 포착됐다고 보도했는데, 그동안, 어, 여러 차례 두 사람의 열애설이 제기됐기 때문에 이번, 어, 다정하게 손잡고 데이트하는 장면은 더욱더 관심을 끌었던 것 같습니다. 두 사람이, 어, 주말에 여행을 떠났고 손을 잡고 있는 모습이 포착됐다고 보도를 했는데, 어, 톰 크루즈와, 어, 아나 데 아르마스가, 어, 런던 웸블리 스타디움에서 열린 오아시스 콘서트를 관람했고 직후에 미국 버몬트주로 여행을 떠났다. 헬기를 타고 국립공원을 드라이브하는, 하고 쇼핑하고 아이스크림을 먹는 이런 데이트 장면들이 목격됐다. 이렇게 보도를 했는데, 이 보도 내용에는 두 사람이서 그동안에는 뭐 열애 얘기가 쭉 나왔지만 다정하게 손을 잡고 아주 가까이에서 밀착 지근거리에서 같이 다니는 모습이 처음으로 목격됐다. 이래서 두 사람이 열애설은 확실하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티엠제트, 어, 티엠젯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톰 크루즈로서는 그동안 상당한 수준의 공개적 애정 표현이다. 지금까지와 비교하면, 어, 이천십이 년 케이티 홈즈와 이혼한 이후에 지금까지 연애사를 철저하게 함구하고 비밀로 유지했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이 포착된 것은 많은 사람들에게 더 관심을 끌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